안녕하십니까. 예, 생활 밀착형 뉴스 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. 네, 오늘 예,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예, 십오일 예, 화요일 예, 저녁 시간인데요. 지금 열한 시 사십이 분 예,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지금 미국 시장 열 시 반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, 뭐 다우하고 지금 나스닥, 그 다음 에스앤피 오백 예, 모두 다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요. 예, 지금 뭐 섹터로 지금 봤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장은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, 지금 에너지 쪽이죠. 예, 엑슨모빌이나 뭐 쉐브론 뭐 이런 데만 좀 오르고 있고, 아마 그 에너지 섹터죠. 아마 그 오일 같은 게 좀 이제 오르는 것 같아요. 원유는 좀 아마 오르는 것 같고, 지금 마이크로, 마이크론만, 예, 마이크론만 이 그 반도체 섹터에 있어서 마이크론만 지금 오르고 있고, 대부분의 섹터들은 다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. 예, 테크 쪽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그렇고, 뭐 장 마감될 때 예, 다섯 시 돼봐야지 알겠지만 우선적으로는 내일은 좀 원유 관련된 것들이 좀 좋을 수 있다. 예, 그래서 뭐 그럼 국내는 뭐 에스오일이나 뭐, 뭐 지에스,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지금 원유 쪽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원유가 어, 이 석유 제품이죠. 예, 석유 제품이 이 사, 이 오월 수출입 동향이 굉장히 좋게 또 나왔거든요. 예, 수출 동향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그쪽 분야가 좀 좋다라고 볼 수 있고, 네. 그리고 commodity 보시면은 예, 지금 오늘 하루 동안 원유 지금 일 점 삼삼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예, 뭐 다른, 어, 지금 구리가 되게 많이 떨어졌네요. 예, 삼 점 팔칠 퍼센트 오늘 하루만 예, 삼 점 팔칠 퍼센트. 뭐 플래티넘도 떨어지고, 예, 그다음 오늘 니켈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거든요. 예, 그 철강석, 그 비철금속, 예, 많이 떨어졌고, 반면에 이제 그 오일 쪽은 좀 올랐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국내 증시인데 오늘 국내 증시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 예, 상승했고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 퍼센트지만 예, 구백구십칠 점 삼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오늘 그 굉장히 좀 역사적인 그 일이 생겼죠. 예, 이렇게 시가총액에서 카카오가 보시면은 네, 이렇게 한번 보죠. 예, 거래량하고 거래대금, 예, 전일 거래량, 시가총액, 그다음 영업이익, 예, 알오이까지 해서 보시면은 이 시가총액 지금 카카오가 예, 육십사조를 돌파해가지고 예, 지금 국내 시가총액 삼 위죠. 예, 네이버도 밀어내고 지금 삼 위 올라왔다는 거죠. 예, 되게 좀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, 어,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예, 특히나 이 그 이 플랫폼, 예, 업체에서, 예, 아이티 플랫폼 업체에서 이 네이버를 지금 시가총액으로는 벌써 카카오가 예, 뒤집는 <laughs> 순간인데 계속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좀 오늘 좀 놀라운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네.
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보시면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보시면 이제 테마를 한번 좀 볼 거고요. 네, 테마 한번 볼 거고, 오늘 뭐 전선 쪽도 많이 올랐고요. 그리고 뭐 시멘트, 레미콘 쪽도 좀 올랐고, 예, 뭐 캐리터나 이런 건 쌍방울 때문에 그랬죠. 쌍방울 그 인수, 예, 그 항공사 인수 때문에, 예, 오늘 그 상한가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정유 쪽 오늘 계속 좋았다는 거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금융이 또 있거든요. 아까는 여기는 이제 네이버 금융인데, 다음 금융에 가시면은 여기 국내 쪽 클릭해 보시면은 제가 보는 게 이 시간에 다니까, 예, 이 세 시 반 넘어서 이제 다니까 모습 볼 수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뭐 미래산업, 뭐, 뭐 한국, 뭐 유전, 예. 그 다음에 한창제지, 예, 제지 쪽이죠. 지금 세아도 제지, 이게 백판지 쪽 회사거든요. 예, 그런 거 제지. 그 다음에 무림페이퍼도 지금 시간 외에 좀 제지 쪽이 많이 올라간 걸 좀 볼 수 있다는 거고, 또 코스닥 같은 경우 한창산업도 있고요. 뭐 아이디피는 아마 뭐 그 이 정치 테마로 해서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 정도로 본다 그러면은, 그렇다 그러면 내일 시장에 아까 봤던 대로 시간외가 좀 올라왔던 뭐 한창제지나 세아, 무림페이퍼 등으로 인해서 이 제지 쪽인 거죠. 그럼 제지 쪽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. 그렇다 그러면 이 네이버, 예, 네이버 국내 증시 테마 가서 여기서 제지 쪽을 한번 보는 거죠. 예, 제지 쪽. 그래서 제지, 예, 오 번에 있나 보죠. 예, 제지, 제지가 오 번에 있으면 이제 오늘 뭐 거래량, 그 다음에 거래 대금, 예, 전일 거래량, 시가총액, 영업이익, 알오이에서 제지와 관련된 업, 그 기업의 오늘 그 등락폭이나 거래량을 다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어, 뭐 한창제지하고 뭐 무림페이퍼 뭐 이런 부분들 올랐다. 그래서 저는 보통 만약에 오늘 만약에 이런 이슈가 있어서 들어간다 그러면 전일 거래량보다 일단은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진대, 예, 그런데 통해서 아마 들어갈 것 같고, 근데 대부분 오늘 시세가 좀 많이 난 것 같죠. 예, 왜냐면 며칠 동안 좀 시세가 난 것 같아서 지금은 뭐 전일 거래량보다는 어, 오늘 거래량이 다 떨어지는 이제 모습인 것 같아요. 예, 세아, 세아도 그렇고 한번 한창, 예, 무림페이퍼 한번 봐볼까요? 무림페이퍼 한번 예, 차트 한번 본다고 하면은, 네. 아, 예, 거의 상한가 가까이 이렇게 한번 크게 오르고 둘째 날도 좀 올, 올라가는 모습이니까 오늘 시간에도 올랐기 때문에 아마 내일 시초가는 좀 올릴 수도 있다는 좀 생각도 들고요. 예, 제지 쪽으로 좀 그렇게 수급 지금 몰-, 몰리고 있다라고 이제 보이고, 또 국내 증시에서 오늘 좀 많이 올랐던 섹터가 오늘 보니까 그 테마로 보시면은 중에서 엔터테인먼트도 좀 올랐고요. 그리고 오늘 좀 봤던 것 중에서 예, 뭐 시멘트 이쪽도 좀 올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똑같이 놓고 한번 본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고를 때 고려 시멘트도 지금 많이 올랐는데 그 전일 거래량보다 예, 그 오늘 거래량이 더 증가하는 예, 그런 기업들이고 이익률이 조금 그나마 좋은 걸로 좀 찾는 거죠. 그래서 삼표페인트도 거래량 되게 많이 늘어났죠. 뭐 이런데, 그래서 삼표페인트, 그 다음에 뭐 쌍용양회 같은 경우도 거래량 다 늘어났죠. 그러니까 거래량 약간 늘어난 거 위주로 해서 좀 실적 괜찮은 데는 뭐 단기적으로 좀 가끔 투자를 해봅니다. <laughs> 예, 저는 그렇게 좀 해보는 편이라서, 예, 또 삼표시멘트 실적들은 아마 시멘트 쪽이 좀 좋은 것 같은데, 예, 그래서 예, 일 분기에는 마이너스 좀, 좀 떴지만 예, 사백구십억 정도 이제 나온다고 돼 있고요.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쪽, 예, 오늘 엔터테인먼트 쪽이 좀 좋았거든요. 에스엠도 거래량 늘어나면서 많이 올라왔고, 그래서 어, 에스엔, 에스엔씨 엔터 뭐 이런 데도 그렇고 뭐 거래량 좀 늘어난 곳 있죠. 예, 그래서 좀 크게 차이 나는 곳, 에스엔씨 엔터나 뭐 스튜디오 산타크로스, 아마 그 오늘 에스엠도 되게 많이 오르고, 예, 제이와이피, 와이지도 장중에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. 그리고 하이브도 오늘 많이 오르고, 그래서 시총 높은 것들이 좀 많이 올라서 오늘 그 관련돼서 보통 이제 단기적으로 만약 들어간다 그러면은 전일 거래량보다 오늘 거래량 좀 많이 늘어났던 거 위주로 상승했던 거 해서 좀 이제 영업이익 잘 나온 걸로 좀 투자를 단기적으로 <laughs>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내일도, 내일은 일단은 제지 쪽하고 뭐 시멘트, 뭐 엔터테인먼트 좀 뭐 좋으면은 그와 관련된 오늘 올랐을 때 거래량 좀 많이 늘어났던 것도 뭐 눈여겨볼 만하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오늘 뭐 주요 뉴스 한번 좀 볼까요? 예, 주요 사회 뉴스 한번 보신다고 하면은, 예, 우선 제가 어, 뉴스를 해, 잡아놨던 게 수요일 날 일단 어, 내일 이제 권칠승 예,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이 씨제이 제일제당 또 방문한 이슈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으면 제일제당도 예, 주가에 좀 영향 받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접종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, 모더나 백신 접종이 또 된다고 해요. 그냥 십오일에서 십육 일. 그럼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는 이제 엠알엔에이 관련된 어, 회사이기 때문에 또 예, 주가로 보면은 여기서 예, 엠알엔에이 이제 그 테마 관련된 회사들도 좀 영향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왜냐면 저 모더나가 또 영향을 받는다고 하면은 여기 보면 이게 진짜 그 네이버 그 테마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되게 자세하게 돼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제 하도 테마주 투자를 많이 해서 그런지, 네, 예, 엠알엔에이 이렇게 나오죠. 예, 그래서 요것도 이제 관련된 업체들 중에서도 뭐 거래량 좀 늘어나는 것 좀 찾아보고, 뭐 오늘은 주가가 대부분 하락을 했는데 좀 이제 주가도 조금 오르면서 거래량 늘어나는 기업들이 있는지, 근데 또 이게 뭐 반, 이게 바이오 쪽이라서 실적들은 대부분 뭐 좋지는 않을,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, 네, 예, 그 모더나 이게 이슈가 좀 있다 그러면 또 이런 게 또 나올 수 있겠죠. 예, 이거 연말까지 뭐 정세균 전 총리도 뭐 대선 나온다는 게 목요일 날 또 있고, 예, 뭐 그런 부분들이 예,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예, 이번 주 예, 뉴스를 한번 보죠. 예. 그래서 제가 중간에 이게 좀 이렇게 편집을 좀 하고 그러면 좀 더 영상이 좀 깔끔하고 좀 이게 빨리 끝날 텐데, 예, 그냥 뭐 그런 걸 안 하고 한 번에 좀 원테이크로 해서 조금 예, 예, 늘어지는 거는 예, 죄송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뉴스를 한번 보죠. 예, 뉴스 한번 보고 일단 네, 아, 예, 카카오 나오네요. 예, 시총 삼 위 올라왔다. 네이버보다 지금 뭔가 더 크다. 그래서 플랫폼 업체가 좀 대단하다고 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거리두기, 예, 발표가 나온다고 합니다. 예, 그런 게 또 있고, 예, 택배 쪽 계속적으로 지금, 예, 엄청, 예, 그 물류 인력도 엄청 지금 잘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종합 물류 쪽은 실적이 이 분기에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요. 예. 그리고 패셔니스타 뭐 이런 부분도 있고, 뭐, 예. 아, 여기 아까 좀 읽어봤던 건데 큐어백이라는, 예, 세계 세 번째 아르, 이게 엠알엔에이 지금 백신으로 나온 게 화이자하고 모더나 두 가지거든요. 이제 세 번째로 이제 큐어백 백신인데 이것도 좀 이슈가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, 음, 아까 얘기한 대로 엠알엔에이 관련된 그 업체들이 좀 움직일 수도 있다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저도 이제 월요일날 그게 나왔는데 뭐 이 전동 키보드 범칙 벌금이 이제 생겼거든요. 범칙금. 이제 그 전동 킥보드를 몰 때 헬멧을 안 쓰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헬멧을 좀 판매하는 업체들도 조금 수혜 볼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그 삼천리 자전거나 뭐 알톤 스포츠 이런 걸 좀 잡아놨던 것 같고, 네, 그리고 네, 이거는 제가 무릎이 아파가지고 <laughs> 잠깐 본 거고, 그, 아, 요거 이제 제가 보면서 좀 셀트리온 어제 그저께였죠? 예, 이틀 전 월요일날 굉장히 좀 상승이 많았는데 셀트리온 관련 이 아스트라제네카에서 항체 치료제 개발을 거의 사실상 실패했다 그래요. 임상 삼상의 실험에서 유의미한 효과를 못 거뒀다라고 나오거든요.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는 어, 백신을 지금 이제 개발하는 이제 제약, 제약사, 제약회사, 바이오 회사인데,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치료제를 개발하고 임상 삼상에서도 좋은 지금 결과 데이터를 가져왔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오히려 더 이제 그 이 셀트리온이 어떤 그런 기술력이나 이런 치료제 개발에서 굉장히 큰 효과를 낸 거구나, 더 이렇게 비교를 해서 또 그런 걸 좀 갖게 됐습니다. 예. 그리고 네, 또 너무 날씨가 많이 더워진다는 거, 예, 부분들도 있고요. 네. 블록체인, 블록체인 관련돼서 뭐 계속적으로 기술이 쓰이고 있다는 부분들, 네, 뭐 그런 부분, 요게 또 있네요. 헬멧 미착용하면은 예, 본격적으로 단속된다. 예, 뭐 그런 게 있고요. 예, 경제 분야도 한번 보시고, 네.
이 지금 블록체인 쪽, 예, 암호화폐 쪽으로 지금 상장 폐지되는 코인들이 많다라고 하고요. 예, 이스타항공이 아직 쌍방울 저는 인수가 된 줄 알았는데 아직 뭐 이 파전이 남아있다라고 하네요. 예. 그렇게 나오고, 이 쌍방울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오히려. 예, 그리고 좀 볼만한 게 있으면, 예. 네. 네. 뭐 지금 뭐 그렇게 뭐 빨리빨리 봐서 뭐 크게 지금 <laughs> 들어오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비티에스, 예, 하이브, 예, 이쪽도 지금 잘 되고 있죠. 예, 간단하게, 예, 우선은 별로 뭐 눈에 들어온 게 많이 없습니다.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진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. 예, 오늘은, 예, 영상, 예, 그래서 오늘 하루 그, 그 카카오가, 예, 시총 삼 위까지 올라갔다는 게 좀 생각이 돼서, 예, 한번 영상을 그냥 급하게 한번 <laughs> 만들어, 예, 봤습니다. 장이 여기 한번 다시 볼까요? 핀비즈, 예, 계속 하락하고 있네요. 아직까지는. 아직까지 하락하고 있고 뭐 차이가 없네요. 계속 좀 에너지 쪽만 좋고. 네, 에스앤피 오백은 계속, 예, 더 하락을 하고 있네요. 예. 예, 그러면은, <laughs> 예, 오늘 영상, 예, 그냥 간단하게 넘어갔는데, 예, 내일 오전에 장에 아마 움직일 곳, 예, 세-, 그 제지 쪽과, 예, 시멘트, 엔터테인먼트 쪽 아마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되고, 뭐 기본적으로는 계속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런 모멘텀 보면서 투자도 할 수 있지만, 결국은 이제 장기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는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을, 어, 파악해서, 예, 미리 선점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럼 오늘 하루, 예, 수고하셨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